안녕하세요, 크리스입니다. 자, 오늘은 go drinking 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술 마시러 가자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go 뒤에 동사에 ing를 붙여서 뭐뭐 하러 가자라는 느낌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뒤에 동사 ing를 쓰게 되면 이 행동하는 것을 하러 가자라는 어감으로 만들 수 있는데, 정말 손쉽게 다양한 표현을 만들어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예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처음에 제가 말씀드린 것이 술 마시러 가자는 go drinking이에요. 그럼 등산하러 가자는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Go hiking. 볼링 치러 가자는 go bowling. 자, 그 다음 뭐 서핑하러 가자는 go surfing. 자, 다음 쇼핑하러 가자. Go shopping. 다음 조깅하러 가자. Go jogging. 춤추러 가자. Go dancing. 이렇게 정말 다양한 표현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 이 다양한 표현들을 예문으로 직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상대방한테 뭐뭐 할래? 라고 물어볼 때 do you want? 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Do you want는 너는 원하니? 라는 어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너는 원하니? 라는 어감 때문에 너 이거 할래? 라는 어감으로도 표현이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do you want to go 뒤에 동사 ing를 써주시면 너 이 행동을 하러 갈래? 라고 물어보는 표현이 만들 수가 있어요. 이해되시죠? 예를 들어서 do you want to go drinking? 이라고 이야기를 하면 술 마시러 갈래? 라는 표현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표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낚시하러 갈래? 어떻게 표현할까요? Do you want to go fishing? 한 번 더. Do you want to go fishing? 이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자, 너 조깅하러 갈래? 어떻게 표현할까요? Do you want to go jogging? 한 번 더. Do you want to go jogging?
너 등산하러 갈래? Do you want to go hiking? 한 번 더. Do you want to go hiking? 수영하러 갈래? Do you want to go swimming? 한 번 더. Do you want to go swimming? 쇼핑하러 갈래? Do you want to go shopping? 한 번 더. Do you want to go shopping? 자, 이번엔 질문과 함께 예, 아니요를 붙여서 답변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 수영하러 갈래? Do you want to go swimming? 어, 나 수영하러 갈래. Yes, I want to go swimming. 아니, 나 수영하러 안 갈래. No, I don't want to go swimming. 너 캠핑하러 갈래? Do you want to go camping? 어, 나 캠핑하러 갈래. Yes, I want to go camping. 아니, 나 캠핑 안 갈래. No, I don't want to go camping. 너 나랑 쇼핑하러 갈래? Do you want to go shopping with me? 어, 나 너랑 쇼핑 갈래. Yes, I want to go shopping with you. 아니, 나 너랑 쇼핑 안 갈래. No, I don't want to go shopping with you. 자, 다음은 나랑 볼링 치러 갈래? Do you want to go bowling with me? 그래, 볼링 치러 가자. Yes, I want to go bowling with you.
아니, 나 볼링 안 칠래. No, I don't want to go bowling with you. 주말에 나랑 등산 갈래? Do you want to go hiking this weekend? 어, 나 주말에 등산 갈래. Yes, I want to go hiking this weekend. 아니, 나 등산 안 갈래. I don't want to go hiking this weekend. 자, 이번에는 승마라는 표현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말 타다, 승마를 하러 가다라는 표현 어떻게 할까요? Go horseback riding 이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승마는 말 등을 타는 거라서 horseback riding 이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나랑 승마하러 갈래? Do you want to go horseback riding? 그래, 승마하러 가자. Yes, I want to go horseback riding. 아니, 나 승마 안 갈래. No, I don't want to go horseback riding. 자, 마지막 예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예문은 우리 강원도에 서핑하러 갈래? 라는 표현이에요. 강원도에 서핑하러 갈래? Do you want to go surfing in 강원도? 그래, 강원도에 서피, 서핑하러 가자. Yes, I want to go surfing in 강원도. 아니, 나 별로 가고 싶지 않아. No, I don't want to go surfing in 강원도.
이렇게 go라는 동사 뒤에 동사 ing를 붙여서 그 행동을 하러 가자라는 의미로 표현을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유용하게 쓰이는 표현이기 때문에 많은 연습을 하면서 입에 익히셔서 다양한 장소에서 다양한 표현으로 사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